주택임대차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임차인 또는 세입자가 임대인의 연락을 차단해버리고 일부러 계약 통지 의사표시를 받지 않을 때 임대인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말씀드립니다. 만약 임대인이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계약 해지 통보를 하지 않았다거나 통보를 했더라도 이 의사표시가 임차인에게 도달하지 않았다면 묵시적 갱신이 됩니다. 그럼 기존 임대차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임차인은 이 년을 더 보장받습니다. 여기서 세입자가 묵시적 갱신을 노리고 일부러 임대인의 연락을 안 받는 사례들이 생깁니다. 특히 월세나 반전세가 아닌 전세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. 임대인이 계약 만료일 육 개월 전부터 이 개월 전까지 분명 내용 증명도 보냈는데 임차인이 이걸 일부러 안 받아버리면 계약 해지 의사표시가 도달하지 않은 것이 되고 결국 묵시적 갱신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. 임대차 계약 만료일이 육 개월도 안 남았는데 임차인이 문자도 안 받고 카카오 메시지도 일이 안 없어지고 내용 증명도 폐문부재로 안 받는다면 빨리 법률 조언받아 조치를 하셔야 합니다. 전화통화를 안 받는다면 꼭 계약을 해지한다는 내용의 문자나 카카오톡 메시지를 꼭 남겨주셔야 합니다. 일부 하급심 판례에서는 세입자가 임대인의 연락처를 수신 차단했더라도 세입자가 이 메시지를 언제든지 읽을 수 있는 상태였으므로 계약 갱신 거절 메시지가 세입자에게 도달한 것으로 봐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만약 문자 메시지를 남겨둔 것만으로 안심할 수 없다면 현관문에다가 갱신 거절 통지문을 부착해서 사진이나 동영상 찍어두는 것도 방법입니다. 이에 관련해 임차인이 자기는 집에 잘 없어서 현관문에 붙은 갱신 거절 통지문 못 봤다고 해도 이를 받아들이지 않은 하급심 판례도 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계약 갱신 청구권을 쓸 수 없는 세입자가 묵시적 갱신을 노리고 연락을 받지 않은 상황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.